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오버워치2 영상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10월 5일 오전 3시에 서버가 열렸습니다. 원래 4시에 열리기로 했는데 무슨 이유인지 1시간 좀 일찍 열렸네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가장 먼저 배틀 패스가 좀 보이네요. 원래는 없었던 배틀 패스 시스템이 이제 생겼는데, 보시면은 뭐 모두에게 무료, 일단 뭐 프리미엄을 사면은 프리미엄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보상 이렇게 지금 써져 있죠. 그리고 이제 도전 과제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튜토리얼을 이제 보게 되면은 뭐 다 설명을 해주네요. 이런 식으로 뭐 진척도 많이 플레이할수록 올라가고, 그 다음에 무료 보상은 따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틀패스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지금 프리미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도 다 얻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도전 과제를 이제 하나씩 완료를 하실 때마다 이 진척도가 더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지금 요구 경험치, 뭐 만 경험치가 있는데, 네, 하루에 9,000 정도 얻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뭐 주간 퀘도 있고요. 뭐 코인도 보상으로 줘서 이 코인을 모으면 아마 스킨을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간 퀘스트 보시면은 경험치 되게 많이 줘요. 그 다음에 뭐 시즌 과제도 따로 있고요. 경쟁전 도전 과제도 따로 있고, 위협, 뭐 영웅은 나중에 나오나 본데, 일단은 뭐 굉장히 배틀패스 진척도를 올릴 수 있는 수많은 방법이 있다라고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료 보상으로도 얻을 수 있는 게 많은데, 일단 뭐 다른 게임들의 배틀 패스랑 똑같이 무료 보상은 일단 확실히 프리미엄에 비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조금 덜하다. 뭐 그래도 이런 윈스턴 스킨들 보면은 예전에 에픽 스킨 정도? 그런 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키리코 신규 영웅을 하고 싶으면은 배틀 패스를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레벨 1대 바로 쓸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나는 돈이 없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레벨 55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무료로. 이제 배틀 패스에 보시면은 뭐 신규 영웅이라고 해가지고 키리코를 딱 선택을 해서 훈련장을 바로 가볼 수가 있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없더라도 바로 훈련장 가서 어떤 캐릭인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
뭐 쿠나이가 이게 제가 알기로는 뭐 몸샷을 하게 되면은 딜은 별로 안 좋은데, 이런 식으로 헤드샷을 한다거나 치명타 데미지를 넣게 되면은 아마 3배 데미지를 준다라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좌클릭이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 거고요.
머리 조심하셨어야죠. 私が守る.
근데 그렇게 뭐 많이 회복시켜주는지는 않네요. 아, 계속 에임을 이렇게 유지를 시켜야 10장이 다 들어가는 거구나.
제가 지켜드리죠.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shift가 이게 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이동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쿨 타임 6초면 되게 짧네요. 그 다음에 이 스킬이 정화의 방울이라고 해가지고 수호의 힘이 깃든 방울을 던져서 아군을 일시적으로 모든 피해에 면역이 되게 만들고 대부분의 해로운 효과들을 정화합니다.
회복도 살짝 되는 느낌? 중요한 게 이제 뭐 아나의 힐 밴이라든지 뭐 수면총 이런 것들을 다 무력화를 시킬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체력이 조금 회복이 되네요. Q를 여기 앞에다 깔게 되면은
모두의 길을 밝혀줘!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요. 그 다음에 스킬 쿨 타임도 좀 빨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차죠. 그 다음에 뭐 한조랑 겐지처럼 이렇게 벽도 탈 수가 있고요. 이것도 나중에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해보겠고요. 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제 기술을 간단하게 보고 들어갈 수가 있네요. 배틀 패스들을 한번 봅시다. 일단은 프리미엄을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처음부터 바로 키리코를 얻을 수가 있고, 디바의 이 EDM 스킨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버 마리, 뭐 무기에 붙이는 거겠죠? 그 다음에 프리미엄 이번 시즌 동안 경험치 더하기 20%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레벨업이 조금 더 빨리 되는 약간 경험치 부스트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무료 보상, 뭐 플레이어 아이콘, 그리고 프로필 카드도 생겼네요. 프로필 카드 한번 볼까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이게 뭐 바뀌나 봅니다. 그 다음에 뭐 음성대사 이런 것들 전부 다 예전에는 그냥 크레딧 25원 주면은 살 수 있었는데 다 이제 배틀패스나 이런 곳에 퍼뜨려 놨네요. 그 다음에 감정표현 리퍼 이렇게 와서 볼 수도 있고, 계속 그냥 쿠키만 먹나봐. <laughs> 그 다음에 메이의 감정표현, 승리 포즈, 승리 포즈. 그 다음에 스프레이. 저는 개인적으로 스프레이를 잘 안 써가지고. 그 다음에 기념품, 뭐 기계 뇌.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무료 스킨 레벨 10 찍으면 윈스턴 스킨 주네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아이콘 12대는 프로필 카드. 이거 이쁘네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연출, 솔저 거 14 스프레이, 15 무기 장식품. 이것도 승리 포즈네요. 소전 거. 신규 영웅이다 보니까 옵치2 오면서 배틀패스 최대한 뚫어가지고 이런 거 뚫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J 디바, 플레이어 카드,
어쩌면 우리는 이제 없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만 존재할지도 모르겠어.
젠야타. 그 다음에 이제 키리코 스킨이겠죠? 전설 스킨. 그 다음에 플레이어 아이콘, 이것도 스프레이고요. 기념품, 네, 기념품.
그 다음에 솜브라 승리 포즈,
내 바이크 보고 놀라지나 마요.
키리코 음성대사. <laughs> 진짜 <laughs> 대박이네. 아무튼 바티스트 감정 표현이고요. 네, 스프레이, 정커퀸이죠 방금. 프로필 카드, 한조 음성대사.
발밑을 조심해라. 돌이킬 수 없을 테니.
그리고 레벨 30대 얻는 프리미엄 보상, 네, 전설 소전 스킨이고요. 31, 아까 그거 플레이어 아이콘, 파라, 아, 트레이서 하이라이트 연출이네요. 그 다음에 캐서디.
This is my neck of the woods.
이거 번역이 안됐네.
This is my neck of the woods.
그 다음에 무기 장식품, 토끼, 승리 포즈, 브리기테, 키리코 아까 그거죠? 스프레이, 플레이어, 아, 프로필 카드,
다 연관되어 있어.
소전 음성대사. 레벨 10마다 좀 굵직한 거 주는 거는 뭐 오버워치도 마찬가지네요. 정커퀸 전설 스킨이고요. 플레이어 아이콘, 이것도 기념품 퍼즐 큐브, 스프레이, 그 다음에 모이라 승리 포즈.
기술의 진보가 무슨 상관이지? 우린 결국 죽는 걸.
네, 아나의 음성대사, 감정표현. 개킹받네. <laughs> 아, 쪼로록 소리 <laughs> 완전 킹받고. 정크랫 감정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까마귀 스프레이. 이것도 아까 그 키리코 플레이어 아이콘 같은데?
넌 부품에 지나지 않지만 난 완전하다.
시그마 음성대사죠? 레벨 50 되면은 주는 메르시 스킨. 이쁘다 이거. 51에는 아케이드 스프레이 주고요. 플레이어 아이콘. 디바 새로운 하이라이트. 그리고 54대
이 수많은 업그레이드를 당해낼 자는 없어.
소전의 음성대사. 그 다음에 레벨 55대는 이제 프리미엄 안 사신 분들은 공짜로 키리코를 55대 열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뭐 이 무기 장식을 주네요.
56대는 이게 이제 그 요번에 사이버펑크 필 나는 겐지 스킨인데 그 스프레이를 주고요. 57대는 프로필 카드,
용과 나는 혼연일체.
겐지 음성대사. 59대는 승리 포즈인데 로드호그. 레벨 60대 스프레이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파라 스킨이네요. 네, 하늘 백인대장이라고 해서 전설 스킨. 플레이어 아이콘.
난 항상 칼과 함께 달리지.
그 다음에 62는 키리코 음성대사. 63은 플레이어 아이콘, 프로필 카드. 그 다음에 감정표현 한조거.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겁나 정갈하죠? 표정 봐. 아마 이게 이제 계속 반복되는 감정 표현인 것 같아요. 근데 매번 달라. 반복이 아니야. 확실히 이제 배틀패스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도 살아나고 퀄리티도 더 좋아진 느낌. 스프레이, 아까 그 소전. 66은 이제 에코 승리 포즈인데 날아다니는 주제의 균형 잡기.
아! 네온은 역시 마음에 든다니까.
67은 네, 정커퀸 음성대사고요. 기념품. 네, 68대는 종이학. 69대는 여우님 플레이어 아이콘. 그 다음에 70대는 캐서디 스킨이네요. 숲속 레인저. 전설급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에픽 스킨, 특급 스킨이네요. 71대는 정크랫 스프레이. 그 다음에 72는 플레이어 아이콘 숲속 레인저. 아까 그 캐서디죠?
악이 도래해도 전 움츠러들지 않습니다.
73대는 오리사 음성대사고요. 74대는 기념품 로봇 엄지. 75는 무기 장식품. 아까 그 겐지 제가 말씀드렸던 거. 사이버 악마 가면. 다음에 76은 스프레이고요. 77도 이제 정커퀸 승리 포즈인데 네, 78은 새로운 우리 <clears throat> 애쉬 하이라이트, 79는 프로필 카드, 80대는 우리 사이버 겐지 주네요. 아, 이게 프리미엄 배틀패스에서 주는 거구나. 전 따로 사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네, 80 가지고 80에서는 3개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사이버 겐지랑 그다음에 이 플레이어 아이콘이랑 그다음에 스프레이 3개를 다 줍니다. 네, 뭐 배틀패스는 요 정도고요. 그다음에 상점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 제가 사고 싶었던 그 뭐 배틀패스 1시즌은 뭐 1000코인이다. 그다음에 키리코 뭐 따로 이렇게 스킨 사고 싶으면은 패키지대로 이렇게 파네요.
어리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아, 이거 <laughs> 뭔지 알겠다. 유튜브에 그 노래 나오는 그 유튜브 채널. 뭐 이런 식으로 따로 코인으로 이제 살 수도 있고요. 하이라이트 연출 뭐 이런 것도 이제 따로 파네요. 이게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코인으로 따로 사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뭐 시즌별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또 다 다르고요. 보시면 뭐 소전 전설 특가 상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패키지식으로 이제 팔고, 이것뿐만 아니라 원래 살 수 있었던 오버워치 리그 상품들도 다 여기서 살 수가 있네요. 다음에 보시면은 영웅 갤러리에서 예전에 오버워치 1 때 스킨, 그 다음에 오버워치 2 때 스킨 따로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여전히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스킨 전부 다 오버워치 2 스킨으로 바꾼 다음에 영웅들을 선택을 할 때 다 바뀌었더라고요. 애니메이션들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이제 훈련장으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애니메이션 새로 바뀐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 둠피스트부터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픽창 애니메이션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다음은 라인하르트. 이게 오버워치 1 스킨으로 해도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자체는. 다음은 레킹볼. 이제 애니메이션도 바뀌었고, 그리고 오버워치 1 스킨에서 오버워치 2 스킨으로 바뀐 것도 한번 잘 보세요. 로드호그. 얘가 좀 정갈해졌어, 오버워치 1에 비해서. <laughs> 다음은 시그마.
다음은 오리사. 창 꽂는 거 이외에는 one이랑 그렇게 다른 게 없는 듯? 윈스턴 이게 단가요? <laughs> 다음은 자리야. 머리 색깔이 바뀐 거죠 이거? 다음은 정커퀸. 정커퀸이야 뭐 오버워치 1 때 없었으니까. 이게 이제 원래 스킨이고요. 디바. 디바 뭐 얼굴이 많이 바뀌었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던데 여전히 뭐 이쁩니다. 다음은 겐지. 드디어 옷을 입었죠. 그리고 리퍼. 리퍼도 입고 있는 옷이랑 총 스킨이 약간 좀 달라졌네. 메이야 뭐 항상 귀엽고요. 바스티온은 모자를 썼네요. 다음은 소전. 베타 때 이미 봤었어가지고. 어우, 눈. 그리고 솔저 76. 수염이 엄청 자랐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솜브라. 다음은 시메트라. 다음은 애쉬. 다음은 에코입니다. 아무튼 다음은 위도우. 다음은 정크랫. 다음은 캐서디. 오버워치 1으로 한번 보자 이거. 아, 나는 이게 좀 위에가 좀 더 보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다 수염으로 덮여져 있는 것보다. <laughs> 자, 아무튼 토르비욘.
토르비욘, 그리고 다음은 트레이서, 다음에는 파라입니다. 파라가 제일 바뀐 게 없는? 약간 이제 갑옷 디테일이 조금 더 산 거 빼고 색깔 더 진해지고, 그리고 한조, 옷을 다 챙겨 입은 한조. 그리고 이제 힐러진으로 넘어가서 루시우 한번 보시죠. 루시우, 그리고 메르시. 나 메르시 황금 무기가 있네. 그리고 모이라, 그리고 바티스트. 바티스트도 되게 괜찮아졌다, 원에 비해서. 자, 다음은 브리기테. 브리기테였고요. 그리고 아나. 전체적으로 약간 스킨들이 더 색감도 뚜렷해지고 뭔가 좀 더 음영이 더 잘 져 있어서 원에 비해서 확실히 더 퀄리티가 높은 느낌. 다음은 젠야타고요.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이제 신규 캐릭터 키리코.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네, 이 정도까지가 오버워치2로 넘어오면서 새로 생긴 상점 시스템, 그리고 배틀패스, 그리고 여러가지 새로 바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다음에 오버워치2의 기본 스킨들 바뀐 것들을 한번 다 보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키리코 플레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